제이십일 대 이재명 대통령의 아버지 이경희 씨는 천구백삼십일 년 칠월 구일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 산운동에서 아버지 이상하와 어머니 예산이 씨 사이의 일남 일녀 중 외아들로 태어났으며, 가족들은 화전민 출신이었다고 합니다. 이경희 씨는 대구 청구대학의 법과대학을 입학하였으나 대학교에 다니던 도중 공군 부사관으로 군대를 갔고, 제대 후 도중에 중퇴하였으며 사법고시에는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중퇴 이후로는 고향 동네에서 교사 일을 맡았고 또한 순경, 환경미화원 등을 지냈으며, 이후 삼척 도계광산 광부 노동자로 일하다가 강원도 삼척군 장성읍에서 탄광 관리자 일을 하였다고 합니다. 광산에서 일하던 무렵에 이경희 씨는 별다른 농토도 없었고, 그나마 당시 유행대로 돈이 생길 때마다 밤에 몰래 모여 화투를 하였으며, 도박 습벽이 들어 집문서, 땅문서까지 잡히다 보니 결국 노름으로 전 재산을 날렸다고 합니다. 이 무렵 아들인 이재명이 태어났으며 오랫동안 광산에서 일하며 안동군 예안면 산골 지통마에서 농토도 얻었었는데 이 땅도 모두 잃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이렇게 재산을 잃은 후 성남시로 가족들과 함께 이사갔습니다. 이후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상대원동의 시장통에서 환경미화원으로 근무하기 시작했으며, 당시 썩기 직전 또는 썩어서 버린 과일을 주어 가족들을 먹여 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위암으로 투병하던 이경희 씨는 이재명 대통령이 사법시험에 합격한 한 달 뒤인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 향년 오십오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훗날 성남 상대원 시장 청소 노동자였던 아버지 필생의 과업은 내 집 마련이었으며, 이 대통령이 수전노라고 비유할 만큼 돈을 버는데 열중하셨다고 합니다. 이 대통령은 공부를 시켜달라고 할 때마다 공장일과 청소일을 더 우선시했던 아버지를 종종 원망했으나 응원자로도 기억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사법시험에 낙방했을 때 돈을 쥐어주며 재도전을 독려했다고 그 당시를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제이십일 대 이재명 대통령의 아버지 이경희 씨의 삶의 여정을 알아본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